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예수 이름이 온
땅에 퍼져가네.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춤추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오네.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임하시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하나님 기뻐 춤추시니 열방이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하나님 기뻐 춤추시니 열방이 주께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열방이 주께
마지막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함께 외칩시다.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런 천국 떠난 사람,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러운 천국 떠난 사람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자, 우리 빨간색 글씨는 같이 큰 소리로 외쳐주면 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시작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듣는 것이 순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하나, 둘, 셋, 넷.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것을 것을 좋아하심 같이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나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둘, 셋, 넷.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것을 것을 좋아하심 같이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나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Yo, music, come on!
하나, 둘, 셋, 넷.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것을 같이
좋아하신 같이 하시겠나이까?
No, no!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렇게 시작을 하죠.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것을 좋아하신 같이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No, no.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한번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사무엘 이르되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아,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제육 장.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오천 명을 먹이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실시간 예배로 드리지 않고요. 녹화된 영상을 통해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게 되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 친구들 시간을 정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한 아직 어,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모니터 앞에, 핸드폰 앞에 앉아있다면 우리의 몸과 마음을 조금 더 준비해서 예배에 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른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정말이지 괴롭혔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고, 예수님을 항상 따라다니며 예수님과 함께하는 걸 너무너무 좋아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사람들의 표정이 보이나요? 어, 마치 우리 예수님을 막 잡아먹을 듯한 이 열정을 가지고 막 예, 함께하고 있는 거죠. 이래서 예수님은요, 어, 마음껏 쉬지도 못하셨고 조금은 피곤하고 지친 몸으로 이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해 주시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듣는 사람들 때문일까요? 오랫동안 말씀을 듣던 사람들이 이제 시간이 흐르자 배가 고파오기 시작했어요. 얼마나 긴 시간 동안 말씀을 들었는지 알, 알 수 있겠죠? 제자들이 사람들이 배고파하는 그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 사람들을 마을로 보내서 밥을 먹고 오라고 하면 어떨까요?
그러자 예수님은 이 제자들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으셨어요. 그리고는 옆에 있던 제자 빌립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빌립, 이 많은 사람들 다 먹이려면 얼마나 우리가 필요할까? 빌립이 어, 빠르게 계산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성경학교 때 배웠었죠. 노래를 통해 열두 제자. 그때 빌립은 어떤 사람이었죠? 계산 척척척 기억나나요? 우리 계산기 해가지고 빌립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얼만지, 그리고 여기 모인 사람이 얼만지, 이 사람들이 다 먹으려면 얼마가 필요한지 이 모든 걸 단숨에 계산해서 예수님께 말하는 거였어요. 예수님, 아무리 조금씩 먹인다 해도요, 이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도저히 안 되는 일입니다. 그때 또 다른 제자 안드레가요, 한 어린아이와 함께 바구니 하나를 가지고 왔어요. 그 안에는 아이가 가져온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말씀하는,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이거 아이가 가지고 온 건데요, 이거 우리가 다 같이 먹기엔 너무너무 부족한 양이에요. 빌립과 안드레 이 두 제자는요, 지금 불가능한 이 상황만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자, 이 불가능해 보이는 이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하셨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어린아이에게 다가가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어린아이가 가져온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든 바구니를 건네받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요, 먹을 것이 담긴 그 바구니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기도가 끝나고 먹을 것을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이 모든 사람들에게, 모인 모든 사람들에게 이 먹을 것을 나누어 주거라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자들은 먹을 것을 나누어 주기 시작하는데요, 너무너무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음식을 나누어 주고 나누어 주고 또 나누어 주는데요, 이 음식이 줄어들질 않는 거예요. 분명 우리가 갖고 있던 것은 어떤, 얼마나 됐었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되지 않았죠. 근데 이것을 나누어주고 또 나누어줬는데 음식이 줄어들질 않는 것이었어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통해 그곳에 모인 남자만 오천 명이나 되는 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요, 모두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게다가 모두가 함께 배부르게 먹고 나서도 열두 바구니나 남는 정말이지 기적적인 일이 벌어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빌립과 안드레가 보았던 것은, 그들이 보고 있었던 것은요, 바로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불가능한 일을 왜 우리한테 자꾸 시키시는 거야? 때로는 원망하지도 않았을까 싶어요. 그러나 그 사실을 우리 친구들 알고 있나요? 기억하고 있나요? 예수님은요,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이죠. 우리 함께 예수님 이야기를 통해서 살펴봤었습니다. 파도를, 풍랑을 잠잠해라, 고요해라, 이 말씀 한마디에 잠잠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었어요. 수많은 군대의 귀신을요, 말씀으로 쫓아내버릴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러한 모습을 통해 이미 불가능한 일을 기적적으로 가능하게 하시는 분임을 스스로 나타내셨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나 제자들은요, 그 사실을 아직도 깨닫고 있지 못했어요. 예수님에게 있어서 이 바구니 안에 얼마나 많은 양의 먹을 것들이 들어있는지는요, 사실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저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은 무엇이냐? 작은 아이가 그러했듯이 우리가 갖고 있는 걸 그저 예수님께 가지고 나아가는 것, 가지고 나아가서 예수님께 맡기는 것, 그것이 가장 필요하다라는 사실이죠. 빌립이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그만한 돈이 없어요. 안드레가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그만한 음식이 없어요. 아니요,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바로 우리가 얼마나 갖고 있는지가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걸 예수님께 맡겨드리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아, 그렇다면 어, 맡기는 이 말씀 우리에게 적용시켜 본다면요, 우리가 예수님께 무엇인가를 맡긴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무엇, 어떤 모습을 통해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저번 주에도 배웠지만요, 무엇인가를 맡긴다는 건 어, 기도하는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대답했었죠. 자기 전에도 기도하고 밥 먹을 때도 기도하고. 왜 기도하나요? 예수님께, 하나님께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 상황을 놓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을 놓고 기도한다는 건요, 하나님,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요. 하나님이 모든 것 주관해 주세요. 이끌어 주세요 라는 그 고백이 들어있다라는 사실이죠. 우리 한 주간 기도에 더 힘쓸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한다는 것은요, 하나님께 맡겨드린다라는 사실이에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어, 지난 수요일부터 매일매일 영상설교를 어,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을 듣고요. 말씀을 어, 또한 퀴즈를 통해 다시 한번 새겨보고요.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면 어떨까 싶어요. 매일매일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기도하는 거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사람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주간 동안 오늘의 말씀 기억하며 말씀을 통해 기도할 수 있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